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읽어드립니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하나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에스라서의 마지막 장인 10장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그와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랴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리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와 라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먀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빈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닷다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와냐와 므레못과 엘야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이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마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배와 사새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마와 스메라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
에스라는 알려드린 대로 2차 포로 귀환자였습니다. 에스라가 돌아와서 먼저 온 이들을 목회해야 되는데 1차로 귀환해서 일했던 이들을 모두 수고했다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래야 될 것인데 그가 도착하여 먼저 지적한 것은 그들의 죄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를 그냥 덮고 넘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죄를 이렇게 지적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이 문제를 대강 넘기지 않고 집요하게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이것을 조사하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을 이끌고 있는데 가정에서 우리 자녀에게도 죄가 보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 있어서 말을 해야 하나 하지 말아야 되나, 한 번 참고 두 번 참았는데 이번에도 또 참아야 되나, 이런 갈등이 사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내적 고민 아닙니까? 이것은 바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공동체에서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겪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 문제를 냉정하고 정직하게 말하자면 먼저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강력하게 말하거나 충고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모두 내 문제인 것이죠. 에스라가 이렇게 그들의 이방 여인과의 결혼하는 죄의 문제를 끝까지 추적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본인이 하나님 앞에 정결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지 못했다면 말하려고 할 때 마음이 불편하고 움찔했을 것입니다.
오늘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삶을 정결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속한 공동체가 깨끗해지고 내가 속한 공동체를 정결한 상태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게 됩니다. 에스라의 이 강력하고 진실된 죄에 대한 도전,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시고 기도하고 결단하는 오늘 이 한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세요.